2021년 12월 15일부터 20일까지 인사아트프라자 3층에서 심우채 작가의 개인전이 열렸다. 심우채 작가는 식물성 어법으로 읽어가는 침묵의 생명들이라는 타이틀로 이번 전시를 시작했는데, 더욱이 팬데믹 시대에 고통받는 이야기들을 함께 전시장에 작품을 내놓았다. 심우채의 예술적 기반은 전통적 사상인 자연과 사람의 관계, 즉 자연주의 철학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가 예술적 화두를 삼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회화의 소재로 삼고 있는 대상은 바위, 나무, 풀, 땅, 하늘 등 가공되지 않은 무위 자연을 담아내고 있다. 즉 동양 정신이자 식물적 사유를 통한 예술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 수채화 양식을 고집하는 이유도 그 지점에서 출발한다고 보여진다. 동양의 전통적인 회화 양식은 수묵화이고, 수채화 역시 물의 사용은 사람과 자연의 자연스러운 접촉이다. 그리하여 물은 스며드는 동양 사상이며 만물의 생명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심우채 작가는 수채화를 고집하며 작업을 하고 있다. 이번에 출품한 고통받는 그 코로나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더 코로나에 대한 위기의식을 경각시켜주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였다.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줄곧 수채화로 한 게 뭐 거의 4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번 전시는 시대가 이 상황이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돼서 그동안에 했던 작업과 조금 차별화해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런 표정들을 인체를 통해서 전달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테마를 갖다가 어제 또 오늘 그리고 이렇게 세 단계로 분리를 했는데, 지금 여기 제 옆에 있는 작업들은 오늘이라는 주제로 해서 코로나를 표현해 본 겁니다.
작가님의 그 재료에 관한 그 수채화 재료를 물론 쓰겠지만 종이하고 이런 걸 좀 얘기를 해 주시죠.
네, 뭐 순수 수채화를 쭉 해오다가 이제 주제나 뭐 이런 소재에 따라서 약간의 이제 맞대이르가 필요할 때는 좀 다른 재료를 약간 혼합하는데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수채화 물감과 그 다음에 흑연가루를 좀 혼합해서 쓰게 됐습니다.
종이는요?
종이는 수채화 전문용지 아루시지를 쓰는데,
네, 그 폭이 굉장히 큰가 봐요.
네, 한 100호까지는 충분히 나오니까 충분히 이제 전체 길이로 따지면은 약 9m 정도 <laughs> 나올 수 있어서 큰 작업도 가능한데 폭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대작한 건 어느 정도나 커요?
지금 대작한 것이 주로 100호 이상 이렇게 넘어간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100호.